영상을 재미있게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물론이고 알림 설정 버튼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 이름은 박준호, 오십팔 세입니다. 이 사회에서 저는 성공의 대명사입니다. 중견기업 제이원 홀딩스의 대표, 수백억대 자산가, 사회적으로 존경받는 기업인 사람들은 제가 가진 부와 명예를, 제가 이룬 모든 것을 부러워합니다. 그들은 제가 얼마나 냉철하고 얼마나 치밀하게 이 자리에 올랐는지 궁금해합니다. 언론은 저를 인간 승리의 표본이라 칭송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릅니다. 제 성공의 진짜 이유를. 저는 순수한 열정이나 타고난 경영 감각만으로 성공한 게 아닙니다. 제 모든 생존 본능, 제 모든 독기, 제 모든 추진력은 일곱 살 때 가슴에 박힌 칼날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제 심장 깊숙한 곳에는 영원히 아물지 않는 상처가 고여있고 그것이 제 삶의 연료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늦가을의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날이었습니다. 흙벽에 스민 곰팡이 냄새가 가득했던 낡은 방 한구석, 외할머니가 떨리는 손으로 저를 안고 속삭였습니다. 그 목소리는 마치 저주처럼 제 영혼에 새겨졌습니다. 저는 아직도 그날의 습기와 냄새, 외할머니의 쉰 목소리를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준호야, 내 엄마는 부잣집에 재혼했어. 너 때문에 고생만 하다가 행복 찾아간 거야. 너는 이제 엄마가 없는 아이야. 내 엄마는 너를 버렸어. 내 팔자가 기구한 것을 탓해야지. 그날 이후 제 안에 일곱 살 아이는 죽었습니다. 슬픔보다는 극심한 배신감이 저를 지배했습니다. 저는 저를 버린 그 여자를 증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증오는 제가 살아가는 유일한 이유가 되었습니다. 저는 맹세했습니다. 나를 버린 것을 후회하게 만들겠다. 내가 얼마나 대단해졌는지 당신 눈앞에 증명하겠다. 초등학교 때 친구들은 저를 버려진 애, 엄마 없는 자식이라고 놀렸습니다. 비 오는 날이면 학교 운동장 구석에서 혼자 쭈그리고 앉아 울음을 참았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주먹을 꽉 쥐고 이를 악물었습니다. 냉철해지는 법을 배웠습니다. 감정을 숨기는 법을 익혔습니다. 감정을 드러내는 것은 약점이라고, 나를 버린 세상에게 약점을 잡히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눈물 대신 독기를 키웠습니다. 제 내면은 차가운 강철로 단련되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했습니다. 새벽에 신문 배달을 하고, 낮에는 공부하고, 밤에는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대학 등록금도 사업 자금도 단 한 번도 누구에게 손 벌리지 않았습니다. 모든 고독, 모든 고통은 어머니에게 복수하기 위한 자양분이었습니다. 내가 고통받는 만큼 당신은 행복을 누릴 자격이 없다는 신념이 저를 지탱했습니다.
성공한 후에도 저는 아내 혜진과 딸 지수에게 냉정했습니다. 그들과의 관계는 철저히 표면적이었습니다. 깊은 감정적 교류는 위험하다고 느꼈습니다. 왜냐고요? 나를 버린 엄마처럼 이들도 언젠가 나를 버릴지 모른다. 그런 근원적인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깊은 관계를 거부했습니다. 먼저 마음을 닫는 것이 다시 상처받지 않는 유일한 방어막이라고 믿었습니다. 저는 집에서도 씨이오의 가면을 벗지 않았습니다. 손자 민준이가 태어났을 때 아주 짧은 순간 가족이라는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민준이의 작은 손가락이 제 손을 잡았을 때 얼음 같던 심장이 아주 미세하게 녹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제 안에 버려진 일곱 살 아이는 곧바로 냉소적인 방어막을 쳤습니다. 저는 아이의 순수한 눈빛이 두려웠습니다. 그 순수함마저 나를 떠날까봐. 손자 민준이의 돌잔치 날이었습니다. 서울 최고급 호텔의 연회장, 축하의 물결 속에서 딸 지수가 다가와 조용히 물었습니다. 아빠, 할머니는 어디 계세요? 민준이에게는 증조할머니가 계시잖아요. 다른 친구들은 다 증조할머니께 인사드리는데. 저는 와인잔을 들고 사십 년의 증오를 희석시킨 차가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 사람? 지금쯤 부자 남편 옆에서 호강하며 행복하게 살고 있겠지. 너 같은 손자는 안중에도 없을 거야. 우리가 행복한 꼴은 보기 싫을 거다. 제 입에서 나온 말은 잔인했지만 제게는 논리적인 진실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서재에서 혼자 코냑을 마셨습니다. 오십팔 세의 씨이오 박준호. 저는 세상의 정점에 서 있었지만 제 안에는 여전히 일곱 살의 외로운 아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코냑의 독한 향이 서재를 채웠지만 제 고독을 지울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그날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 이제 복수의 무대를 펼칠 때다. 엄마를 찾아내서 제 성공의 크기만큼 그녀를 무너뜨리는 것. 그것이 제가 오십팔 년을 살아온 이유였습니다. 제 삶의 피날레를 장식할 때가 온 것입니다. 복수만이 나를 구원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복수를 위한 첫 단추는 철저했습니다. 저는 업계 최고로 알려진 사설탐정 블랙윙을 고용했습니다. 그 대가로 수억 원의 착수금을 선뜻 지불했습니다. 돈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복수만 성공한다면 재산의 절반이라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엄마는 분명 호화로운 삶을 살고 있을 거라고. 부자 남편과 함께 대저택에서 나를 버린 대가로 얻은 행복을 누리고 있을 거라고. 저는 그 행복을 확인하고 그 행복을 산산이 부수는 상상을 수없이 했습니다.
그녀의 눈에 비참함을 담아주고 싶었습니다. 내 행복은 내가 지불한 고통의 대가라고 말해줄 준비를 했습니다. 탐정에게 지시를 내린 지 며칠 후 보고서가 도착했습니다. 저는 제 심장이 뜯겨나갈 듯한 기분으로 보고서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온몸에 피가 차갑게 식으며 얼어붙었습니다. 손끝의 감각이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사진 속 장소는 대저택이 아니었습니다. 서울 외곽 재개발 구역에 인접한 낡은 주택가 허름한 원룸. 오래된 창문에는 곰팡이가 피어 있었고 복도는 축축했습니다. 그곳에서 팔십이 세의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뭐야 이게? 내 머릿속의 시나리오는 완전히 엉망이 되었습니다. 재혼했다면서 왜 이런 곳에서? 탐정이 잘못 찾은 거 아냐? 내 논리는 무너졌습니다. 분노는 사라지고 대신 알 수 없는 의문과 동요가 밀려왔습니다. 이게 동정심을 유발하기 위한 연극인가? 아니면 재혼한 남편에게도 버려진 건가? 후자라면 저는 기뻐해야 마땅한데 왜 나는 이토록 혼란스럽고 속이 울렁거리는가? 이 비참함은 내가 기대했던 복수의 비참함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최고급 수입차 마이바흐를 몰고 그 낡은 원룸 앞에 섰습니다. 차에서 내리는 순간 주변의 낡은 건물들과 제 고급차가 극명하게 대비되었습니다. 제가 입은 명품 구두가 낡은 복도 바닥을 밟을 때마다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 소리는 제 심장 박동만큼이나 시끄러웠습니다. 제 성공과 엄마의 초라함이 극명하게 대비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 극적인 대비를 이용해 그녀를 무너뜨릴 생각으로 일부러 가장 냉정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제 심장은 사십 년 만에 가장 격렬하게 뛰었지만 표정만큼은 차가운 얼음처럼 굳혔습니다. 똑똑 문을 두드렸습니다. 떨리는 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 만에 엄마와 마주했습니다. 백오십오 센티미터의 작은 체구 구분, 허리 깊은 주름이 패인 얼굴, 그리고 온화하지만 슬픔 가득한 눈빛, 낡은 옷차림 아래로 세월의 고통이 역력했습니다. 팔십이 세가 된 제 엄마 이순자 엄마는 저를 보자마자 몸이 굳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마치 사십 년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일곱 살 아들을 마주한 듯 경악과 충격으로 가득했습니다. 사십 년의 침묵이 산산이 깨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준 준호야? 떨리는 목소리, 놀라움, 회한, 그리고 두려움이 섞인 눈빛. 엄마는 아마도 직감했을 겁니다. 제가 어떤 복수를 하러 왔는지. 저는 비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사십 년의 증오를 희석시키지 않고 그대로 뱉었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이순자 씨. 아니, 이제 그렇게 부를 자격도 없으려나? 저는 일부러 엄마라는 호칭을 쓰지 않았습니다. 제 목소리는 사십 년간 쌓인 독으로 가득했습니다.
이것이 제가 꿈꿔온 복수의 서막이었습니다. 저는 엄마의 좁고 어두운 원룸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굳이 제 몸을 더럽히고 싶지 않다는 오만함과 왠지 모를 불안감 때문이었습니다. 문 앞에 서서 제가 입은 수백만 원짜리 명품 정장과 엄마의 낡은 옷을 대비시켰습니다. 빛과 어둠의 대비, 성공과 비참함의 대비. 그것이 제가 원한 복수의 구도였습니다. 저는 주머니에서 최고급 몽블랑 만년필로 서명된 수표책을 꺼냈습니다. 일억 원, 제게는 하루 영업이익에도 못 미치는 혹은 그보다 적은 금액이었습니다. 저는 수표를 접지 않고 펼친 채 던지듯 엄마에게 건넸습니다. 수표는 그녀의 낡은 고무신 옆 먼지 쌓인 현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이거 받으세요. 제가 성공해서 이렇게 돈 많이 벌었습니다. 당신이 날 버리고 재혼했을 때 저는 겨우 일곱 살이었습니다. 그때의 저는 당신에게 아무것도 아니었죠. 제 목소리는 차갑고 날카로웠습니다. 복수를 이룬다는 쾌감과 이 상황이 예상과 너무 달라 당황스러운 감정이 뒤섞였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전 단 하루도 당신을 잊은 적이 없어요. 당신을 찾아내서 당신의 선택이 틀렸음을 증명하기 위해 살아왔으니까요. 당신이 버린 아들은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저는 엄마가 제 앞에서 무릎 꿇기를 바랐습니다. 수표를 받으며 자신의 선택이 얼마나 비참한 결과를 낳았는지 후회하기를 바랐습니다. 제 성공의 질투와 비참함을 느끼기를 바랐습니다. 엄마는 떨리는 손으로 수표를 잡지도 못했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이고 굽은 어깨를 떨며 흐느꼈습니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준호야. 너무나 약하고 너무나 늙은 목소리였습니다. 그 흐느낌은 마치 사십 년의 회한이 응축된 듯 듣는 이의 마음을 찢어놓는 소리였습니다. 미안하다고요? 그 말 한마디면 사십 년의 고독과 상처가 지워지는 줄 아십니까? 당신은 나에게 갚아야 할 빚이 있습니다. 이 수표는 그 이자도 못 됩니다. 하지만 이걸로 당신의 가난한 말년을 책임지겠습니다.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 내 삶에서 영원히 사라지세요. 저는 승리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이겼다. 제 성공이 엄마의 비참함 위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이제 끝입니다. 이 짐승 같은 복수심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매정하게 돌아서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제 눈이 엄마의 손에 멈췄습니다. 앙상하게 마른 손가락에 끼워진 낡고 희미하게 닳은 금반지. 반지는 너무 오래되어 광택을 잃었고 엄마의 앙상한 손가락에 헐거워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것은 분명 제 친아버지, 즉 그녀의 첫 남편이 주었던 결혼반지였습니다.
제가 일곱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어머니가 항상 끼고 계셨던 바로 그 반지였습니다. 제 머릿속의 논리가 갑자기 멈췄습니다. 재혼했다면 왜? 부자 남편이 아내라면 왜 사십 년 전 남편의 낡은 반지를 끼고 있는 거지? 그녀의 호화로운 생활은 어디 갔지? 이 작은 반지가 제 평생의 신념에 균열을 냈습니다. 복수의 쾌감은 사라졌습니다. 대신 이해할 수 없는 모순이 제 머리를 가득 채웠습니다. 저는 의문을 품은 채 원룸을 나섰습니다. 등 뒤에서 느껴지는 엄마의 울음소리는 더 이상 비참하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슬프게 들렸습니다. 저는 복수를 끝냈다고 자부했지만 마음은 평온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공허했습니다. 사십 년간의 목표가 사라진 허탈함, 그리고 엄마의 낡은 반지가 주는 모순, 그것이 제 뇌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매일 밤 수십억짜리 침대에 누워 왜, 왜 아버지 반지를 이라는 질문을 되풀이했습니다. 딸 지수는 제게 계속 질문했습니다. 저와는 달리 감수성이 풍부한 지수는 할머니의 초라한 모습에 연민을 느꼈고 제가 보지 못한 모순을 발견했습니다. 아빠, 할머니가 재혼한 부자 남편에게서 버림받았다고 해도 왜 저 반지를 끼고 계세요? 그리고 왜 아빠는 할머니가 사는 곳을 한 번도 찾아보지 않았어요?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지수의 질문은 제가 애써 외면했던 진실의 파편들이었습니다. 며칠 후 지수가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경악과 슬픔, 그리고 알 수 없는 희망이 뒤섞인 얼굴로 아빠 이거. 지수가 내려놓은 것은 커다란 종이 상자였습니다. 낡고 오래된 종이 상자 상자 안에는 수백 장의 누렇게 바랜 신문 스크랩이 빼곡했습니다. 스크랩을 꺼내자 오래된 종이 냄새가 코끝을 찔렀습니다. 저는 손이 떨려 그것을 펼쳐봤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박준호, 어려운 환경 속에서 연세대학교 입학. 작은 지역 신문 기사 밑줄이 그어져 있음. 천구백구십이 년 박준호 수석으로 졸업. 가장자리가 다른 스크랩 여러 번 접었다 폈던 흔적. 이천 년대 초 박준호 대표 자수성가 기업으로 주목. 꽤 큰 지면 사진 주변이 희미함. 이천오 년 박준호 결혼 소식. 아내와 찍은 흑백 사진. 사진 위에 눈물 자국 같은 얼룩이 있음. 최근 박준호 그룹 사회공헌 재단 설립. 제 삶의 모든 중요한 순간들이 엄마의 손때가 묻은 종이 속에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사십 년 전 저를 버리고 떠났다는 그 여자가 제 모든 순간을 멀리서 지켜보며 수집했다는 사실, 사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저를 잊지 않았다는 증거였습니다.
지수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아빠 할머니는 단 하루도 아빠를 잊은 적이 없대요. 강일성 아저씨가 신문을 가져다 주면 그거 오려서 보고 아빠가 성공하고 잘 살고 있다는 소식만으로 혼자 울고 웃으셨대요. 아빠의 졸업식 사진 뒤에 우리 아들 장하다라고 쓰여 있었어요. 저는 상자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나를 버렸다는 그 진실이 이 종이 뭉치 앞에서 힘을 잃었습니다. 제가 평생을 바쳐 쌓아올린 복수의 동력이 한순간에 허무하게 꺼져버렸습니다. 나를 버린 여자는 없었습니다. 다만 제가 모르는 곳에서 저를 지켜본 여자가 있었을 뿐입니다. 혼란은 이제 고통과 죄책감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예감했습니다. 제가 증오한 그 여자가 사실은 저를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라는 끔찍하고 뼈아픈 진실을. 저는 다시 엄마의 원룸으로 찾아갔습니다. 최고급 수입차를 주차장에 세우는 대신 낡은 골목 입구에 세우고 걸어갔습니다. 더 이상 분노를 품은 채가 아니었습니다. 오십팔 세의 제가 일곱 살 아이처럼 떨렸습니다. 저는 엄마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엄마, 제발 진실을 말씀해 주세요. 재혼이 아니었다는 걸 압니다. 그럼 왜 저를 버리셨나요? 왜, 왜 거짓말을 하셨나요? 엄마는 말기암 환자처럼 가쁜 숨을 내쉬며 사십 년 전의 끔찍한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목소리는 힘겹고 작았지만 그 내용은 제 심장을 갈갈이 찢어놓았습니다. 재혼이 아니었다. 준호야, 그건 널 지키기 위한 위장이었어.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신 후 고리대금업자들이 들이닥쳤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돈만 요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빚을 받지 못하면 일곱 살짜리 내 아들 손모가지라도 잘라가겠다. 엄마는 울면서 그때의 공포를 전했습니다. 그 공포가 사십 년 동안 그녀를 지배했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그때의 극한 공포를 다시금 보여주는 듯 불안하게 흔들렸습니다. 그때 집안의 인척이었던 강일성 씨가 나섰습니다. 아드님을 살리려면 사라져야 합니다. 완벽하게 이순자 씨가 부잣집에 재혼했다는 소문을 내서 아들을 잊고 호강하고 있다고 믿게 해야 그들이 아드님을 노리지 않을 겁니다. 그들이 너를 버려진 아이로 여기게 만들어야 해. 엄마는 굵은 눈물방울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내가 너를 버린다는 소문을 내야만 그들이 너를 안전하게 놔둘 거라고. 나는 너를 살리기 위해 너에게 버려진 엄마가 되기로 선택했어. 내 증오를 받는 것이 내 생명을 잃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했어. 외할머니가 제게 재혼했다고 거짓말을 한 것도 고리대금업자들에게 제가 버려졌다는 확신을 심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사실, 엄마는 강일성 집안의 가정부로 사십 년간 일했습니다. 그녀가 벌어들인 돈 전부가 강일성 씨의 도움을 받아 익명으로 제게 송금되었습니다. 제 학비, 제 생활비, 제가 성공할 수 있었던 기반의 밑바탕, 제가 평생 무시하고 증오했던 그 돈의 출처가 제가 평생을 바쳐 복수하려 했던 그 엄마의 희생과 노동이었다는 사실. 하지만 내 아빠는 날 용서하지 않을 거야. 그게 당연해. 엄마가 곁에 없어서 내가 얼마나 외로웠을지 그 고통을 알면서도 돌아갈 수 없었어. 내 주변에 그림자를 드리우고 싶지 않았어. 지수는 제 옆에서 오열했습니다. 저는 일어날 수 없었습니다. 제 오십팔 년의 삶이, 제가 쌓아올린 모든 분노의 탑이 이 진실 앞에서 가루가 되어 사라졌습니다. 제가 평생을 바쳐 복수하려 했던 이는 사실은 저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한 성녀였습니다. 저는 엄마에게 버림받은 게 아니라 엄마의 희생으로 살아남은 것이었습니다. 저는 고통 속에서 외쳤습니다. 변명하지 마십시오. 날 고아처럼 외롭게 만든 죄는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당신의 희생이 내 외로움을 정당화할 수는 없어요. 저는 진실을 외면하는 마지막 발악을 했습니다. 진실을 인정하는 순간 제 삶의 모든 근거가 무너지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진실은 제 심장 깊숙이 박혀버렸습니다. 저는 진실을 알았음에도 엄마를 향한 분노를 완전히 놓지 못했습니다. 제가 겪은 고독과 외로움이 너무 컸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고통의 대가를 어머니에게라도 받아내고 싶었습니다. 저는 다시 어머니를 찾아가 이 관계를 끝내려 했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용서가 아니라 이제 모든 것을 끝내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이 모순적인 상황에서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원룸 문을 열었을 때 엄마는 저를 보고 희미하게 미소 지으려다 그대로 맥없이 쓰러졌습니다. 낡은 방바닥에 부딪히는 둔탁한 소리가 났습니다. 엄마. 저는 온몸에 피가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그녀에게 향했던 증오가 한순간의 공포와 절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응급실 날카로운 소독약 냄새와 기계음, 의사의 무거운 통보가 차가운 현실을 알려주었습니다. 말기암입니다. 이미 손 쓸 수 없는 단계이고 길어야 몇 주입니다. 환자분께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병원 복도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복도의 차가운 타일이 제 뺨에 닿았습니다. 제 복수의 대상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사십 년간 준비한 피날레는 이 차가운 복도에서 뼈아픈 비극으로 끝나고 있었습니다. 저는 병실 안 엄마의 손을 잡았습니다.
앙상한 손에는 주삿바늘이 꽂혀 있었고 피부는 종이장처럼 얇았습니다. 엄마는 의식을 잃은 채 얕은 숨을 쉬며 중얼거렸습니다. 준호야, 미안해. 엄마가 곁에 없어서 내가 혼자 얼마나 힘들었을까. 따뜻한 밥이라도 한 번 더 해줄걸. 그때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엄마가 저를 버린 것이 그녀에게도 나만큼이나, 아니 나보다 더 큰 고통이었음을. 그녀의 희생은 사십 년의 침묵 속에서 그녀의 영혼을 갉아먹고 결국 그녀의 육체마저 앗아갔습니다. 저는 통곡했습니다. 내가 원한 복수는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을 영원히 잃는 것이었나. 저는 뒤늦은 후회와 함께 진실의 전체 퍼즐을 맞추기 위한 절박한 열망에 사로잡혔습니다. 어머니가 떠나기 전에 모든 진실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엄마가 위독하다는 소식에 강일성 씨가 병원으로 찾아왔습니다. 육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그는 사십 년 전 어머니를 도왔던 그 인척이었습니다. 저는 그를 보자마자 증오심으로 달려들었습니다. 당신, 당신만 아니었으면, 당신이 소문을 내지만 않았어도 당신은 어머니의 희생을 방관했어요. 강일성 씨는 제 손을 잡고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사십 년 세월의 피로와 회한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엄마의 유일한 증인이자 사십 년 희생의 목격자였습니다. 박준호 씨, 이순자 여사의 희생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 이상입니다. 당신을 노리던 자들이 당신의 행방을 포기했을 때도 여사님은 돌아오지 않으셨습니다. 왜냐고요? 당신이 성공할 때까지 당신의 삶에 자신이 그림자가 될까봐, 당신의 성공에 혹시라도 해가 될까봐, 당신이 혹시라도 흔들릴까봐 사십 년을 그림자로 사신 겁니다. 강일성 씨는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엄마가 왜 가정부로 일해야 했는지, 왜 익명으로 송금했는지, 왜 평생 제 성공 기사를 모았는지. 여사님은 당신에게 버려진 엄마가 되는 것이 당신의 성공에 그림자를 드리우는 것보다 낫다고 믿었습니다. 당신의 성공이 당신의 비참했던 어린 시절을 덮어줄 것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강일성 씨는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것은 아버지의 낡은 결혼 반지였습니다. 제 손바닥에 올려진 반지는 닳고 닳아 빛을 잃었지만 그것은 엄마의 사십 년 사랑을 담은 유일한 증표였습니다. 반지의 차가운 금속 온기가 제 손바닥에 느껴졌습니다. 어머님은 단 한 번도 재혼하지 않으셨습니다. 평생 당신 아버지의 반지를 빼지 않으셨고 당신의 안녕과 성공만을 기도하며 사셨습니다. 당신이 성공했다는 소식에 조용히 눈물만 흘리셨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무릎 꿇었습니다. 제 복수심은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제 삶 전체가 끔찍한 오해였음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오십팔 년간 저를 가장 사랑한 사람을 가장 증오하며 살아왔습니다.
제 성공은 엄마의 희생 위에 세워진 탑이었고, 저는 그 탑을 엄마의 심장에 꽂는 칼로 사용했습니다. 엄마, 엄마, 제가 제가 평생 당신에게 무슨 짓을 한 겁니까? 저를 용서하지 마세요. 제발. 참회와 죄책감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일곱 살의 고독은 엄마의 희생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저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 되었습니다. 제 통곡은 병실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엄마는 이틀 후 평화롭게 눈을 감았습니다. 저는 마지막 순간까지 엄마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엄마의 마지막 숨결이 제 손등에 닿았을 때 저는 사십 년 만에 비로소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 저는 엄마에게 제가 평생을 바쳐 하고 싶었던 말을 진심을 담아 고백했습니다. 엄마, 이제야 알았어요. 죄송해요. 절 용서하지 마세요. 하지만 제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제야 깨달았어요. 당신은 제 삶의 전부였어요. 엄마는 희미한 미소를 지으며 제 손을 잡았습니다. 용서할게, 내 아들, 괜찮아. 그 짧은 네 마디는 제 사십 년의 상처를 치유하는 영원한 용서가 되었습니다. 엄마가 떠난 후 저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가장 소중한 유품인 신문 스크랩 상자를 거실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두었습니다. 그것은 제 성공 기록이 아니라 엄마의 사랑의 기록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낡은 결혼 반지는 목걸이에 걸어 항상 가슴에 품었습니다. 엄마의 희생과 헌신이 담긴 우리 가족의 가장 고귀한 상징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아내와 딸, 손자에게 냉정했던 과거를 참회하고 따뜻한 사랑을 베풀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처음엔 놀라워했고 저는 아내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미안해요. 평생 당신을 제대로 사랑하지 못했어요. 제 마음에 갇혀서 이제라도 제대로 된 남편이 되고 싶어요. 어느 날 손자 민준이가 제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왜 이제 안 오세요? 저는 민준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목걸이에 걸린 반지를 만졌습니다. 할아버지의 엄마는 말이야. 이제 아주 좋은 곳에 계셔. 할아버지 마음속에도 계시고 하지만 내 할머니는 말이야. 단 한 번도 할아버지를 떠난 적이 없었단다. 할아버지를 지키기 위해 잠시 멀리 계셨을 뿐이지. 할머니는 할아버지를 지키기 위해서란다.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은 때로는 멀리서 지켜보는 거란다. 저는 이제 압니다. 제가 복수를 위해 살아온 시간들이 엄마에게는 저를 지키기 위한 헌신의 시간들이었음을. 제 평생의 분노는 사랑에 대한 무지였습니다. 저는 거실에 놓인 신문 스크랩 상자를 바라봅니다. 손때 묻은 종이들, 정성스럽게 오려진 기사들, 이 모든 것이 엄마의 사십 년 사랑의 증거였습니다.
가슴에 품은 반지가 따뜻합니다. 엄마는 나를 버린 적이 없었다. 내가 엄마를 보지 못했을 뿐이다. 오십팔 년간 복수를 꿈꿨던 남자. 이제 그는 오십팔 년 만에 사랑을 깨달은 아들이 되었습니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좋습니다. 진정한 가족의 삶이 이제 시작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더욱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